네, 오늘은 배터리가 방전이 돼갖고 긴급 출동 불러서 점프해서 배터리 교환 점에 와서 배터리를 교환하려고 합니다. 신품으로 할 거예요. 네, 배터리를 교환했는데 신품으로 껴도 시동 걸었을 때 전압이 12밖에 안 나와서 정비소에 입고를 시키려고 하는 상황입니다. 제너레이터 간지 얼마 안 됐는데 이거 좀 짜증나는 상황이네요. 네, 여러분, 제너레이터 문제 의심은 좀 단순한 해프닝이었고요. 막상 재보니까 14V 잘 나오더라고요. 14.7, 8 나오더라고요. 잘 나오고 있고, 네, 이제 배터리 교환했으니 한동안 또 문제 없이 잘 탈 수 있을 거예요. 이 차를 이제 인수한 지 한 1년, 한 4개월 정도, 3개월 정도 됐는데, 배터리를 이제 처음 교환한 거거든요. 앞으로 한 3, 4년 끄떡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작년에 이어 올해도 벚꽃길을 보러 왔습니다. 올해는요, 벚꽃을 이제 인천이 아닌 여긴 어디냐? 대전에서 보고 있어요. 예, 조명이 드문드문 있어서 보이다가 안 보이다가 그렇게 하네요. 근데 화면에 비치는 저게 뭔지 모르겠네. 화면에 자꾸 뭐가 비치죠. LED 조명이라 그런 것 같네요. 다른 게 비쳐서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저희는 벚꽃을 잘 보고, 집 근처에 있어서 약간 나온 거고요. 꽃을 보고 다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벚꽃을 저번에 즐겼는데 그대로 끝내기는 좀 아쉽고, 이렇게 또 여기는 이제 대청호인데요. 대청호에서는 이 벚꽃 축제를 이제 코로나 이후로는 되게 좀 걸어다니면 좀 위험할 수 있어서 드라이브 스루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걷는 사람이 없는 건 아니지만 좀 적습니다. 대부분 차로 이 드라이브 스루로 벚꽃길을 구경합니다. 걷는 분들도 있긴 있어요. 많진 않아요. 저희도 이렇게 구경을 하러 와서 제가 카메라에 담아보고 있습니다.
우와, 예쁘다.
와이프랑 같이 왔는데요.
그러니까 여기는 걷는 거고 여기가 드라이브 스루인 거야.
예, 지금 제가 찍고 있는 부분은 이제 걷는 코스고, 저희가 가는 거는 드라이브 스루로 가게 됩니다. 참고하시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이쁘죠? 드라이브 스루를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못 참고 아까 그 사람 걸어 다닐 수 있는 그쪽에 내려버렸습니다. 사람이 좀 있는 편인데 너무 예뻐서 안 내릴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LED 장식이 중간중간에 이렇게 큐브가 되어 있고요. 별 같은 것도 있네요. 완전 만개해서 굉장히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차가 왜 지나가는 거야?
차가 왜 지나다닐까요? 여기 걸어다니는 곳에. 저희는 세상에서 가장 긴 벚꽃길을 감상하고 있습니다.
와, 진짜 예쁘게 나온다.
와이프 말로는 진짜 이쁘게 나온다고 합니다. 제 눈에도 굉장히 이쁘네요.
대청호 강추.
자, 대청호 강추 강추 잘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끝까지 들어왔는데요. 저기 보이죠? 저쪽에서 이렇게 해서 기역자로 이렇게 끝까지 들어온 거예요. 진짜 긴 코스고, 지금 조명만 여기 해놔서 그렇지 조명 안 돼 있는 저 대청호 근처에 다른 도로들도 다 벚꽃길이에요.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저 태어나서 여기 처음 와봤는데 진짜 엄청난 긴, 진짜 세상에서 제일 긴지는 모르겠지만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긴 벚꽃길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됩니다. 아무튼 이 대청호 벚꽃길 감상 후기를 이렇게 남겨봤고, 만개하지 않은 그 벚꽃이 하나도 없고 다 만개해 있어요. 그래서 더 즐거웠던 벚꽃길 감상 후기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난번 바람의 여파로 이렇게 꽃잎이 많이 떨어져 버렸어요. 근데 밤에 찍은 것만 있고 낮에 찍은 게 없어서 마지막으로 낮에 한번 남기려고 잠깐 걸으러 왔습니다. 사람이 있긴 한데 많지는 않고요. 이렇게 마지막으로 낮에 벚나무를 운동 삼아 감상하러 왔습니다. 대로변이라 좀 여기 시끄럽긴 한데 그래도 구경할 만합니다. 저희는 사진 몇 방 찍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좀 일이 좀 커진 것 같아요. 지금 배터리를 보시다시피 새 걸로 교체를 했는데 한 일주일 탔거든요. 근데 또 방전이 돼가지고 좀 뭔가 제너레이터도 정상으로 나왔는데 암전류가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좀 합리적인 의심을 해보면서 일단 긴급 출동을 불렀습니다. 또 점프를 해서 정비소로 가서 자세한 얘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비가 많이 오네요. 아까 점프해서 센터 갔었는데요. 다행히도 배터리나 제너레이터 자체의 문제는 아니고 좀 제너레이터 중에 누전이 좀 있어가지고 이제 차가 오래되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제너레이터 쪽하고 퓨즈박스 쪽에 접지를, 플러스 접지를 했고 엔진에 마이너스 접지를 했어요. 그냥 대충 접지를 한 게 아니라 이제 회로 시험기 통해서 어디 쪽에서 누전이 되는지를 파악해서 퓨즈박스 휴즈를 한 개씩 빼가면서 파악을 했거든요. 에탁스 쪽에 이제 누전이 발견이 돼서 그걸 이제 잡기 위한 조치를 한 결과 이렇게 세 가지의 접지 케이블로 세 군데를 접지를 하게 됐어요. 나중에 좀 시간을 내서 아예 접지 키트 세트로 해서 아예 올 접지를 한번 할 생각입니다. 이렇게 하면은 큰 문제 없이 차량을 계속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날은 좀 흐리지만 카페에 왔습니다. 여기서 좀 와이프랑 시간을 좀 보내다가 돌아가겠습니다. 네, 매장 view는 이렇고요. 매장에서 바라본 바깥 view라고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한창 꽃이 만개해 있고 저희는 이렇게 또 시켰습니다. 카페 창이라는 곳인데요. 홍보하는 건 아니고 그냥 여기 왔다, 그리고 이런 음식을 먹는다, 이런 view를 보고 있다, 그걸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찍은 겁니다. 맛있게 즐기다 가고, 이따가 이제 차로 돌아갔을 때 한번 접지 상태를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네, 드디어 창가 자리를 확보해서 이런 좋은 view에서 이제 감상하고 있습니다. 저희 진작 다 먹어치웠고요. 이제 날이 좀 어두워지기 좀 전까지만 여기서 좀 여유를 즐기다가 이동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오늘 메뉴는 주꾸미 정식이고요. 주꾸미를 밥에 비벼서 묵사발과 함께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맛있게 먹어볼게요.